좋은 저녁입니다. 오늘은 PC방을 가볼 건데요. 여기서 당연히 게임도 되고 헬스장도 있고 사우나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곳인지 한번 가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무려 24시간 영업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기대되네요. 근데 여기 PC방 위치가 구디역 근처에 있는데 제가 사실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구디역 근처를 간 거 빼곤 개인적으로 놀러 온 적은 없는데 신기하네요. 저기 보이는 건물인 것 같은데요. 보이실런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미리 말하지만 제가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PC방은 기대가 안 되는데 사우나랑 헬스장은 좀 기대되네요. 아, 근데 언덕 너무 힘들다. 네, 도착한 것 같습니다. 건물이 높아서 찾기는 편하네요. 스파, 헬스, PC방까지. 근데 요새 제가 게임을 잘 안 해서 무슨 게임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입구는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여기가 대한민국 최고 사양의 PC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CPU는 i9을 쓰고 그래픽카드는 RTX 4090을 쓰네요. 리뷰 이벤트를 작성하면 음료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PC방과 카페는 지하 1층에 있고 사우나랑 헬스장은 지하 2층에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컴모달이라 그래픽카드랑 CPU밖에 모르는데 나머지는 좋은 건진 잘 모르겠네요. 엘리베이터에도 친절하게 사우나랑 헬스장의 위치가 적혀져 있네요. 오, 예상했던 것보다 시설이 훨씬 좋은데? 주차는 지하 3층 주차장을 이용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당근마켓 타임 이벤트 하는 방법도 적혀져 있었고 PC방 2시간이나 음료수 한 잔까지 무료인 게 무려 25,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면 음료수 한 잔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근데 수면실 이용은 살짝 비싼 편인 것 같네요. 근데 밤이라 그런지 카운터에 사장님이 없어서 조금 기다려봅시다. 여기 혹시 전체 다 이용하는 거는 어떤 건가요?
저희가 원뿔 원뿔 원으로 이렇게 있는 게 있는데 8시에 입장 마감해서.
네. 하, 오늘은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근데 낮에 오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사뭇 다르네요. 제가 회사 끝나고 바로 왔는데 전체 이용하는 건 8시가 마감이라 사용하기엔 조금 빡세네요. 제발 오늘은 돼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이거 혹시 네.
상품 이용하고 오셨어요? 저희 9시에 끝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저희가 이벤트여가지고 요거 밑에 두 개 중에 하나 해주시면은 25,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네.
그리고 저희 PC방 2시간이랑 음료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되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음료수로 할게요.
음료수로 해드릴까요?
네. 게임은 오래 하지 않을 거라 음료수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결제 도와드릴게요. 25,000원 결제하겠습니다. 주차하셨나요?
아니요, 안 했습니다.
결제되셨고요. 사우나 키예요. 사우나 이용하실 때 신발 신발장에 넣지 마시고 여기 신발 주머니에 넣어서 사우나 락커에 따로 보관해 주시면 돼요.
네.
이거 음료수 쿠폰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밑에 나중에 PC방 카운터 가셔가지고 그거 보여주시면서 선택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키 저녁 9시까지 반납해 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
분실 때문에 전화번호 한 번만 불러주세요.
010, 네.
이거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아, 네.
전체적인 이용 안내가 써져 있고요. 지하 2층 약도가 그려져 있어요.
네.
이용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간단한 약도랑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회원복 보이시나요?
네.
회원복 사이즈 맞는 거 들고 사우나 락커 가셔가지고 환복하시고 PC방 헬스장 자유롭게 이용해주시면 돼요. 그 헬스장이랑 사우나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거든요. 그 통로로 들어가셔서 사우나 락커 이용하시고 헬스장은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셔도 돼요.
사우나뿐만이 아니라 헬스장에도 샤워실이 있었고 유산소 기구에서는 미러링 기능까지 이용할 수 있나 보네요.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데. 그리고 지도 약간 설명이 영어로도 되어 있어서 외국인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신식 헬스장 같네요. 헬스장 시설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사우나에서 짐 좀 놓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나복 사이즈는 다양하게 있었고 저는 운동복이 제일 큰 사이즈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수건이 있었고 물을 마실 수 있는 정수기랑 세면대가 있었습니다. 사우나 안에는 촬영이 불가능하니 나레이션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탕은 정말 넓고 쾌적했고 안에는 습식 사우나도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안에 사람이 없어서 사람이 없는 동안 얼른 탈의실을 촬영했는데 탈의실은 정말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신발은 신발주머니 안에 넣어주고 운동복으로 환복해준 후 PC방부터 이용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벤트 불가 써져 있는 것만 빼고 하나 고르시면.
초코라떼로 해주세요. 음료를 받고 PC방으로 들어갔는데 PC방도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구석자리가 좋으니 구석자리로 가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해주고 게임에 접속해보겠습니다. 그나저나 키보드 정말 멋있네요. 아, 그리고 요금 충전은 키오스크로 할 수가 있는데 신용카드도 가능하고 카카오페이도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게임을 잘 안해서 어떤 게임을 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나마 쉬운 게임이 카트라이더라 간만에 카트라이더 좀 해보겠습니다. 완전 연습 카트 진짜 오랜만이네. 아, 망했네요. 게임은 적성이 아닌 것 같으니 운동하러 가보죠. 그나저나 본체 정말 멋있네요. 컴퓨터 성능이 좋아서 그런가 렉 걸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빠르고 좋았습니다.
여긴 스낵바인데 되게 넓고 쾌적하네요. 여기 정수기도 있고 여기는 세안을 할 수 있는 세면대도 있습니다. PC방 바로 옆에 있어서 게임하다가 밥 먹으러 나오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스낵바에서 앞쪽으로 가면 카운터랑 수면실이 있고 왼쪽으로 가면 PC방이 있습니다. 저는 우선 피곤하기도 하고 잠깐 쉬러 수면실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수면실 이용할 때는 이렇게 수면실 이용 서약서를 쓰는데 내용은 별거 없고 추가 요금이랑 심한 오염이 있을 시 배상한다는 내용이 적혀져 있네요.
커피 자리 이용하실게요.
수면실을 이용하면 이렇게 직원분이 안내를 해주시는데 신발은 벗고 입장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수면실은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네요. 여기 있다가 뭐 그냥 다른 곳 갔다가 상관없는 건가요?
아, 네, 상관없어요.
아, 수면실은 전체적으로 1인 1실이었는데 이날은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공기청정기도 있어서 공기가 정말 쾌적했습니다. 그리고 책상에는 방향제도 있어서 냄새 걱정은 없겠네요. 와, 근데 여긴 호텔만 이용하러 와도 되겠는데요? 근데 여기 층고가 낮아서 잘못하면 머리 부딪히기 좋겠네요. 우선 방은 이렇게 커튼이 달려 있어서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고 빛도 차단돼서 정말 좋네요. 공간이 막 그렇게 넓진 않았는데 딱 혼자서 자기 좋을 만큼 아늑하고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불을 킨 상태인데 불을 끄면 더 어두워집니다. 이불이랑 매트는 정말 푹신해 보이네요. 매트는 예상대로 푹신해서 잠이 정말 잘 올 것 같았습니다. 아, 그리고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여기 개인 옷을 걸을 수 있는 옷걸이도 있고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도 있네요. 그리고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머리맡에도 콘센트가 있었습니다. 우선 대충 수면실 리뷰는 다 한 것 같으니 오늘의 하이라이트 운동을 하러 가봅시다. 아, 그리고 여기는 참고로 24시간 녹화 중이니 절대 돌발 행동하면 안됩니다. 헬스장은 헬스장 신발 따로 필요 없이 일반 신발 신던 거 그냥 신고 운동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이제 슬슬 헬스장 리뷰하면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나저나 헬스장 운동기구 정말 많네요. 일반적인 헬스장만큼 운동기구가 다양했습니다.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스낵바에서 음식을 먹으며 단백질 보충을 하나 봅니다. 우선 유산소부터 한번 해보죠. 여기 런닝머신은 특히나 신기했던 게 여기는 런닝머신에 터치 패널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미러링 기능이 왜 항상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다 신기한 기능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풍경을 누르면 이렇게 시뮬레이션으로 뛰는 듯한 느낌을 주는 영상이 틀어졌습니다. 간만에 운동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보면서 뛰니까 지루하지 않고 재밌었습니다. 이번엔 다른 지역을 한번 가볼게요. 여긴 프랑스 파리인 것 같네요.
이제 다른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막상 운동을 안 하다가 하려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운동기구를 먼저 소개하자면 lat pulldown도 있었고 등 운동하는 머신도 있네요. 그리고 딥스를 할 수 있는 머신과 상체 운동에 꽂힌 벤치프레스 바도 있었습니다. 저는 헬린이니까 체스트 프레스 먼저 해볼게요. 아, 괜히 까불었네요. 죄송합니다. 저는 체스트 프레스를 끝내고 천국의 계단을 해봤는데 이게 은근 운동이 많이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하체 운동할 땐 이것만큼 해자 운동이 없거든요. 운동 열심히 했으니 물 좀 마시고. 아, 오늘 오운환 했네요. 저 오늘 흘린 땀 많은데 먹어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 카카오페이나 음식 주문은 1번 좌석에서 음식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식은 건강식부터 라면까지 정말 다양했습니다. 저는 우선 삼겹살 비빔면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삼겹살 비빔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시설 중에 스낵바 있는 게 제일 좋았던 게 운동하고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 에어컨도 틀어져 있어서 정말 쾌적하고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음식을 먹고 나서 쓸 수 있는 가글이랑 물티슈도 있었습니다. 우선 야무지게 챙겨줘야죠. 기다리다 보니 제가 시킨 삼겹살 비빔면이랑 갈비만두가 나왔습니다. 와, 개인적으로 퀄리티가 정말 좋네요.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느낌이었어요. 갈비만두도 간장에 찍어서 한 입 먹어주면 이게 만두가 냉동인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맛있네요. 안에 보면 만두 속이 정말 실하게 들어가 있고 만두피는 쫄깃하니 맛있었습니다. 어째 음식이 나오는 시간보다 먹는 시간이 덜 걸린 것 같네요. 가글까지 야무지게 해줍시다. 우선 시간이 8시가 다 돼가는데 사우나가 9시까지밖에 하지 않아서 여유롭게 탕을 즐기려면 지금 즐기고 나오는 게 좋겠네요. 근데 확실히 운동하고 게임하고 밥까지 먹고 사우나까지 즐기다 가니까 오늘 하루 알차게 보는 느낌이네요. 진짜 할 거 없을 때 여기 와가지고 하루 종일 놀다가도 좋겠는데요. 우선 저는 탕을 즐기러 갔다 오겠습니다. 아, 목욕탕 너무 좋았다.
우선 거의 9시 다 돼가니까 얼른 키를 반납하고 나가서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반납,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우나랑 헬스장이랑 수면실까지 있는 PC방을 갔다 와봤는데요. 우선 PC방 2시간이랑 헬스장이랑 사우나까지 이용하는데 25,000원이라 정말 가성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수면실은 따로긴 한데 그걸 제외하더라도 25,000원은 정말 가성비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가성비를 제외하더라도 사우나의 탕도 쾌적했고 특히 드라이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만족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사우나 같은 데 가보면 라커룸 잘 안 잠겨가지고 오류나고 삐비빅거리고 그런 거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하나 없이 최신식으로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헬스장과 사우나와 수면실이 있는 PC방 리뷰였습니다.